안녕하세요. 취미로작곡가 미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운드이펙트 Tremolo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트레몰로란 쉽게 말하자면 직선적인 사운드를 곡선적으로 만들어주는 effect입니다. 이 직선적인 느낌의 밋밋한 사운드를 트레몰로를 이용해서 곡선적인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일단 보면은 이게 effect plugin 창에서 Modulation, Tremolo, 일단 보시면은 이 음표를 누르면 헤르츠 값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값을 올릴수록 빠르게 곡선을 주겠죠. 그리고 이거는 보시면 그 곡선의 높낮이, 그 그래프를 어느 정도로 할지, smoothing은 이따 느낌을 들어보시면 알 텐데 이건 약간 끊기는 느낌이 들고 약간 부드럽게 해주는 느낌이 납니다. 말 그대로 smoothing이죠. 그리고 보시면은 또 그래프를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어요. 이거는 같이 위아래 여기 누르면 아래 부분만, 이것도 만져주시면 되게 재밌는 사운드가 만들어져요. 일단은 이런 바이올린 사운드가 있잖아요. 트레몰로 값을 극단적으로 한번 줘볼게요. 그 떨림이 들리시나요? 들리시죠? 그리고 이 값도 만져주면 지금 이 그래프대로, 이 그래프 표현대로 지금 나오고 있죠. 끊기죠? 부드럽죠? 이번에는 이렇게 직선적인 느낌의 사운드가 있으면 트레몰로를 이용해서 이펙트를 걸지 않은 상태에서는 걸면 이렇게 약간 곡선적인 느낌의 사운드 들리시나요?
이런 식으로 곡선을 바꿔주면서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
이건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건 상태이고, 제가 여기에 실제로 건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이펙트를 적용하실 때 주의할 점은 값을 너무 오버해서 많이 걸면은 안 돼요. 계속 값을 귀로 들으면서 조금씩 조정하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게 계속 듣다 보면 귀가 적응이 되니까 before에서 애프터로 바꿔서 들어보면서 자연스럽게 값을 맞춰 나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이 귀를 단련시키는 연습을 하면 좋아요. 그래야지 뭐가 잘못됐는지, 어떤 게 자연스러운 값인지, 얼마나 값을 만져야 괜찮은 소리인지 알 수 있겠죠. 단련시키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efore에서 애프터로 들어보면서 미세한 차이를 느끼면서 단련시켜 주시면 됩니다.
다른 악기도 계속 적용해 보면서 많이 들어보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